입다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좀 오늘은 입다가 어, 조금 이해 안 가는 행동들을, 우리가 잘 아는 서원이죠. 어, 이렇게 어, 가장 먼저 보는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그 부분을 볼 건데요. 우리가 올바른 신앙관을 가지고 있고 또 올바른 어떤 그런 또 어, 가, 어떤 신앙의 어떤 기초가 어, 내려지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사사기를 보면 어, 사사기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라는 생각들을 봅니다. 물론 제가 여러 성도들을 만나면 느끼는 게 어, 이분의 신앙이 어디서 왔을까? 왜 저런 신앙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질 만큼 좀 종교적이거나 좀 치우쳐 있거나 그냥 막 막연한 어떤 그런 어떤 어떤 막 그냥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는 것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가장 올바른 신앙, 성경이 말하는 가장 어, 이렇게 정상적인 신앙을 가지게, 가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이 부분을 오늘 볼 건데 같이 합독할 것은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우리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자, 어, 사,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요, 암몬과의 이 전쟁에 앞서서 입다가 하나님께서 암몬을 이기게 해주신다면 돌아올 때에 자기 집에서 처음으로 자기를 영접하는 자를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겠다라는 서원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그가 승리 후에 집으로 돌아올 때에 제일 먼저 그를 영접하고 나온 사람은 바로 그의 무남 동료 외동딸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 절은 어, 이런 상황에서 심히 난처한 상황에서 입다의 고민과 서원 이행의 사건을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자, 입다의 서원 이행이 무엇이냐? 이거 의견이 좀 분명해요.
어, 학자들은 입다가 문자 그대로 자기 딸을 인신제물로 바쳤다고 주장합니다. 뭐 그에 대한 근거 중에 하나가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것으로 볼 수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제물로 바치는 게 그거를 뭐 그 성전에 일하게 하는 입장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죽이려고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렇게 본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걸 누가 주장했는지 좀 뒤에서 보겠습니다. 또 다른 주장은 뭐냐면 어, 처녀였으니까 처녀로 평생 살도록 하는 게 처녀로 죽은 거 아니겠냐. 왜? 그 당시 여자들은 어, 이렇게 결혼하지 못하고 애를 못 낳는 것 자체가 결국은 죽은 것하고 같은 취급을 받았으니까 고대 근동에서는 그렇게 보는 두 가지 주장이 있는데 어느 것이 옳다라고 사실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어, 단지 이 입다가 자기 딸이 나왔을 때 비통하고 막 옷을 찢고 이런 것을 볼 때 자신의 서원이 성급하고 잘못됐다는 것은 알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또 그 서원이 잘못됐는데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또 이런 또 열심히 든 신앙들이 옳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나아가는 이런 것들이 좀 신중해야 되겠다는 부분들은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이십구 절 사십 절을 보겠는데 먼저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제가 좀 요약하면요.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했습니다. 참 중요하죠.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하고 역사하는 게 여러분이 주의 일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암몬 자손과의 싸움을 위해서 암몬 자손이 있는 대로 나아간 거죠. 나아갈 때 이제 서원을 하는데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 사람을 여호와께 돌리겠습니다. 그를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제 서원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게 지금 진짜 번제로 드리는 건지 아니면 성막에 봉사하게 하는 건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굳이 이런 서원을 하지 않아도 전쟁에 나가서 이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입다의 신앙이 어디서 온 신앙인지 분명히 이방 어떤 신의 어떤 그 사상에서 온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신앙을 정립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거를 할 때 응답을 주시는 이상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가장 인격적이시고 정상적이시고 가장 우리를 사랑하신 공의롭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오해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게 이제 지금 저는 입다의 첫 번째 실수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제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보면요.
어, 뭐 서원 때문이라고 이 좀 사사기에 좀 나오지만 그것보다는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 암몬 자손을 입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다 쳤고요. 아벨 그라밈까지요. 매우 크게 무찔러 가지고 어느 정도냐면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항복해서 이제 아 미안하다 잘못했다라고 우리를 봐달라라고 할 정도로 이겨버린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그 배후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해 있습니다. 이기게 하고 하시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있으면 우리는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삼십사, 삼십오 절을 보면요. 그래서 이제 입다가, 입다는 이 길르앗 자시면 이 요단 동편에 사는데 요단 서편에 있는 미스바에 자기 집이 있다는 게 이게 이제 지도자가 되면서 옮겼는지 그건 잘 모르겠고 집이 두 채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미스바에 자기 집에 오는데 딸이 너무 아빠의 승전 소식에 기뻐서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입다가 자기 옷을 찢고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자, 이게 지금 저는 여기서 또 황당한 게, 아니 그러면 누가 나오기를 바랬던 겁니까? 자기 가족은 안 되고 종이 나오면 된단 말입니까? <laughs> 이게 뭔 말입니까? 아, 자기 아내가 나왔어도 이랬는지, 또 아니면 다른 종이 나오면은 할렐루야 너 바치라 이랬, 이랬을 건지 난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게 지금 두 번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왜 이런 서원을 하고, 아, 아니, 아니 자기를 바치는 것도 아니고 왜 자기 밑에 있는 소유를 바치려고 하는 건지 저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꼭 하나님을 이상한 하나님으로 만들고 자기는 막 그렇게 서원한 걸 또 잘 지키는 그런, 그런 이 신앙이 옳은지는 저는 잘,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전 두 번째 잘못이라고 봅니다. 자, 어쨌든요. 자, 삼십육 절부터 이제 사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 서원을 알게 된 딸이 아버지에게 얘기합니다. 아버지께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여셨기에 말씀대로 자신에게 행해지기를 바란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 이유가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으니까 서원한 대로 하셔야 될 거 아니겠냐는 겁니다. 어, 사실 저는 이 서원 없어도 하나님은 분명히 암몬 자손에게 이스라엘의 원수를 갚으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에 대한 오해가 심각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으면요, 이렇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자녀라고 누리는 이게 옳다, 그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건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경건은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는 게 경건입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경건의 삶인 거죠. 어쨌든 딸은 아버지의 서원에 순종하려고 하고요. 단지 두 달 동안을 허락해서 자신의 몇 친구들과 함께 산에 가서 자신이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죽음이란 단어가 있으니까 인신제물, 다시 말하면 번제로 사람을 직접 죽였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요세푸스, 또 유대 랍비, 또 대부분의 교부들, 또 그리고 기독교의 보수적인 학자들은 그렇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뭐 그 근거 중에서 하나가 이제 아마 어 아브라함도 이삭을 그 번제로 바치려고 했다는 것을 근거로 들 수도 있겠죠. 중세 이후부터 입다의 딸이 실제로 번제로 드려진 것이 아니라 결혼하지 않은 채 성전 봉사자로 평생 드려졌을 거다라는 주장이 나옵니다. 좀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걸 찾았지 않겠나 싶은데, 뭐 이것이 어느 것이 맞다는 것은 생략하겠습니다. 어, 주, 중요한 것은 두 달 만에 입다의 딸이 입다에게로 와가지고 입다 아버지의 서원대로 딸에게 입다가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부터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사 일 동안을 애곡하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 뭐 어쨌든 뭐, 어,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게 되기 바라고, 무서운 하나님도 아니고 이상한 하나님도 아니고 가장 인격적이시고 가장 정상적이시고 가장 우리를 사랑하시고 공의롭고 거룩하신 하나님이고 진실하시고 참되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 전하는데 좀 더 사실적으로 전하려고 바울은 전도 관례를 가지고 이 차 전도 때는, 선교 때는요, 좀 더 넓은 지역을 했고, 어, 유럽을 들어가게 됐고, 그 때문에 세계사의 중심 판도가 바뀌어버렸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우리가 주님 앞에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전도 관례를 가지고 정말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우리에게 회당과 같은 현장도 발견케 하실 것이고, 예비된 영혼도 만나게 하실 것이고, 말씀 운동을 통하여 제자도 찾게 하시고 정말 귀한 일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먼저는 기도 운동하십시오. 사단은요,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세팅되어 있는 그런 어떤 이익을 따라가는 삶, 또 뭡니까? 정말 그냥 중요한 자기 기준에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겁니다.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려면 우리는 기도 운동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그 변화를 위해서 초대교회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들은요, 그리스도로 답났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 또, 또 성령 충만의 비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그런 축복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또한 중요한 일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오늘 좀 긴 내용이 있지만 좀 또 의아스러운 부분도 있지만 우리의 삶에서 올바른 신앙을 형성해야 되겠다라는 답을 내는 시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매일 말씀을 봐나갑니다. 우리가 말씀 위에 복음 위에 뿌리 내리고 올바른 신앙관, 가치관, 세계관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가장 복음적이고 가장 사실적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부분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신앙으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